노스로 이노으로스져 이스트로 뭐넓은데 우리 앞에 우리 쪽에 너무 아, 섞였다 때려 싶으면 때려 스프레드 때려. 어 스프레드 콜할 테니까 스프레드 하면. 은조저 지금 저 지금 지금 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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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시 저 많이 아픕니다 지금 저 지금 저 지금 저와요 사우스 쪽디펜저 지금 저 지금 저 지금 저 지금 사우스에서 올라

페이크, 아임 페이크, 아임 페이크, 디펜, 디펜, 히럽히럽 셜러, 히로. no n 노스, 노스 컴, 노스 트 컴. 인사이 게이지, i v h n e 인사이드, 미 나이스 컴백 이스트, 컴백 이스트, 컴백 이스트, 나이스 컴백, 노스 이트, 컴백 이스트, 컴백 이스트. 스프레드, 스프레드, 스프레드 하면서 나무 아래 위로 갈리면서 가, 나무 아래 위로 갈리면서. 자 나바, 나바, 나 있는데 소울드야. 나 이제 소울 주디에서 히럽해 주디에서 히로하고 당하지 마. 돈 피어. 오늘 한번 봐, 팬 봐, Defend. 어사우스에 s o u t 드 아니야 아직 아니야 나봐 나봐 찾아봐 사우스 이스트 o 사우스 뭐, 어, 3번도 3번도 s o u t 이 s o u t 사우스에 사우스 에 사우스 South, South, 스 o u t h s o 드 t h Sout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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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스트로 h s 웨스트로 s 고 u t h South, 이 o u t h South, 사이드 t h South, s o u 사이드 디펜레디에 웨스트 디펜 i n g 들어가. 웨스트 디펜 s t d 들어가고 딜러들 g k i 웨스트 샬 w 볼 데려, 홈매다, 다다다 나, 나, 시, 다 s t 웨스트 샬 n 게 i 이 g kicker, w 샬 s t d 샬 p e n d i n g k 샬 c k 게샬 w e 게샬 d e 게샬 n d 게 n g kicker, west d e p e n d i n 푸시 때려 k e r west depending kicker, west depending k i c k e 스 west depending kicker, west depending kicker, west d e p e n d 되게 되게 온다 온다. 디펜 한번 봐. 카운터 볼 거야? 바로 카운터 볼 거야? 딜러들 스프레드 하면서 카운터 레디. 카운터 레디. 온다 온다 온나나 나나나. 인사이드 카운터 잉기리. 바이. 포. 3 2 1 온. 바로 카운터 바로 카운터. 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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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옴미. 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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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러들. 드라비 드라비. 나이스 나이스. 스프레드 큐탑 스프레드 큐탑. 스프레드 큐탑.